안녕하세요. AWS 강의실입니다. 에이더블유에스에서 하는 다양한 행사 중에 AWS Tech Camp란 게 있는데요. 요거는 에이더블유에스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에이더블유에스에서 온라인으로 열어주는 일종의 웨비나예요. 그래서 요것의 특징은 AWS 현직자분들이 정말로 실력 있는 데다가 밥만 먹고 이 에이더블유에스를 어떻게 하면 잘 전달할지 연구하시는 AWS 분들이 이론뿐만 아니라 실습까지 같이 진행을 하면서 에이더블유에스가 무엇인지 또 어떻게 쓰는지를 알려주는 세션인데요. AWS 처음 접하실 때 혹은 내가 한번 시작해보고 싶을 때 가볍게 찍먹해보기 굉장히 좋은 세션이에요. 거기다가 요걸 끝마치면은 오십 불짜리 AWS 크레딧도 주기 때문에 공부도 하고 크레딧도 받아갈 수 있는 좋은 온라인 세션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일 년에 네 번 열리게 되는데 세 번째 세션이 유월 이십사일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요것에 대해서 간략하게 어떤 세션들이 있고 어떤 것들을 여러분께서 들으시면 좋은지에 대해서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참고로 저는 에이더블유에스에서 뭔가 후원을 받아서 요걸 홍보하는 것이 아니라 전 진짜로 이게 괜찮다고 생각을 해서 홍보를 드리는 거예요. 저처럼 AWS 쉽게 알려주는 컨텐츠를 만든 유튜브를 참고해도 좋지만 현직 AWS 분들이 직접 전달해 보신 내용들로 AWS 찍먹해 보신 것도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어쨌든 이 Tech Camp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유월 이십사일부터 유월 이십육일까지 온라인으로 진행이 되고요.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온라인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기초과정부터 기본과정, industry인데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첫날은 AWS 처음 시작하는 AWS 기초부터 웹 구축까지, 여기 백 레벨이라고 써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요 백 레벨은 기초 레벨이고요. 이백 레벨은 기본적인 지식이 있는 수준, 삼백 레벨부터는 심한데 이번 세션에는 삼백 레벨 없어요. 어쨌든 요건 뭐냐면은 내가 AWS 한번 시작해봐야지, 혹은 AWS 한번 찍먹해봐야지, 근데 뭐부터 하지? 라고 시작할 때, 그럴 때 듣기 딱 좋은 거예요. 첫날 오- 오전 아홉 시부터 하는데 여기서는 AWS 주요한 서비스, 여기 브이피씨라든지 이씨투라든지 알디에스라든지 에스쓰리 같이 정말로 중요한 서비스에 대한 이론 뿐만 아니라 실제 웹사이트가 어떻게 배포될 수 있는지를 실습해 보면서 간단하게 에이더블유에스를 찍먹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세션입니다. 그래서 난 AWS 처음 하는데 해보긴 해야 되는데 어디서부터 해야 되지? 요거 한번 들어보신 거 추천드려요. 거기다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AWS 분들이, 현직 SA 분들이 설명해 주시기 때문에 무엇을 전달해야 되는지를 밥만 먹고 고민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분들이 잘 알려주실 겁니다. 그렇게 이렇게 이론을 삼십 분간 한 다음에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열두 시까지 실제로 어, 뭐 여러 가지를 해보게 되는데요. 이 세션은 실습인 만큼 좀 시간이 길죠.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 와중에 아무 가이드 없이 진행하는 것보다 AWS 분들이 잘 연구한 커리큘럼대로 천천히 따라하면서 한번 진행해 보시면서 자기 걸로 만드시기에 굉장히 좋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AWS 나 처음 시작하는데 뭐 해야 되지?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되지? 그런 분들이 찍먹하기에 굉장히 좋은 세션이다. 자, 그 다음 세션은 이제 serverless인데요. 위에서는 전통적으로 에이더블유에스를 어떻게 쓰는지를 말씀드렸다면은 요건 에이더블유에스를 좀 더 현대적으로 쓰는 거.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serverless, 이 serverless가 뭐고 컨테이너는 어떤 식으로 올릴 수 있고 이런 것들을 두 시에서 다섯 시까지 알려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론뿐만 아니라 실습까지 진행하기 때문에 가볍게 serverless를 체험해 보시기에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백 레벨이니까 depth 있게 들어가진 않을 거고 이게 무엇인지 찍먹해 보기에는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날은 이제 이백 레벨인데요. 조금 더 depth를 높여가지고 요즘 AWS 밀고 있는 GenAI와 관련된 내용들, 그 다음에 이 에이전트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이런 건데요. 여기 나오시는 분들이 많은 거 보면 아시겠지만 다양한 내용들 소개하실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여러분께서 필요하시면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지금 focusing하고 있는 거는 에이더블유에스를 처음으로 접하시거나 찍먹해보고 싶으신 분들이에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도 아마존 Q인데요. 아마존 Q는 AWS AI 기반 code assistant 서비스고요. 이 아마존 Q Developer를 어떤 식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를 간단하게 워크샵을 통해서 알아보는 게 두 번째 날 두 시에서 다섯 시까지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날은 사례 중심인데 이렇게 제조업에서 AI 기반으로 에이더블유에스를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말씀드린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고객 사례 기반으로 이제 Bedrock이라든지 Lambda라든지 이런 것들 섞어서 어떻게 사용하고 있구나. 요걸, 요게 자세히 어떤 건지는 사실은 이제 백 레벨 수준에서 들어가기에는 시간도 부족하고 엄청나게 들어가진 않을 건데 이런 식으로 활용하고 있구나. 마찬가지로 이런 IoT Greengrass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은 간략하게 소개를 해주시겠죠. 근데 요걸 통해서 여러분께 현업에서 당장 적용하는 지식을 얻고 싶은 것이 아니라 이런 게 있구나, 이런 식으로 AWS 사용하는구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키워드는 찍먹이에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여행 및 숙박업에서 마찬가지로 아까와 비슷하게 에이더블유에스의 다양한 서비스들을 어떻게 활용하고 있고, 특히 이제 QuickSight, AWS BI tool이죠. 요걸 통해서 어떻게 활용하고 있었고, 그 다음에 요 BI tool을 어떻게 사용해서 무슨 편익이 있었는지 사례 정도 소개해주는, 그 다음에 GenAI까지 어떻게 사용했다, 이런 식으로 에이더블유에스는 이런 거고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을 알려주는 게 이 tech camp의 주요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께서 제가 밑에 링크 넣어놓은 데다가 여기 등록하실 수가 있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뭐 에이더블유에스에서 뭘 받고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좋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소개드리는 거고요. 이 세션을 마친 다음에 여러분께서 크레딧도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AWS 한번 해봐야 되는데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고 막막해 하셨던 분들은 가볍게 한번 찍먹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상 간략한 영상이었고요. 지금까지 AWS 강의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